안녕하세요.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실 환자는 이 환자고요. 이 환자 수술 후의 모습 어떻게 변했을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네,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입니다. 오늘 2200모 11개월 차 전체적인 라인 잡으셨던 분이시고요. 한 1년 거의 11개월 차 됐으니까 전체적인 라인 굉장히 자연스럽게 잡혀가고 있어요. 네. 중요한 거는 원래 기존의 앞에 라인에 잔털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전 머리 넘기셔도 사실은 제가 가까이서 봐도 수술한지 잘 모르겠 정도로 자연스러우세요 지금. 네. 머리 올렸을 때 이런 느낌 자연스러우시죠? 측면부 라인도 보시면 오른쪽 보실게요. 네, 좋으십니다.